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야인이 자, 거주를 하고 있는 이 산중에도 자, 이렇게 완연한 봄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자, 이렇게 그 겨울에 움츠렸던 이 산의 식물들이, 자, 나무와 모든 그 식물들이 자, 이렇게 봄이 오니까 움츠렸던 기지개를 활짝 펴고, 자, 봄을 과시하듯이, 자, 이렇게 지금 잎들이 활짝 펴서 크기 시작을 했고요. 나머지 아직까지 피지 않은 그런 나무들이 아직 더러더러 많이 섞여 있습니다만은, 자, 그래도 이 식물들이 하루하루가 다르게 다 피지 않겠습니까? 자, 여기는 지금 우리 제가 있는 그 주변인데, 이렇게 이거 뭐라 그러나, 이걸 이 씀바귀가 아니고 이걸 뭐라 그러나, 이 민들레. 자, 민들레가 이렇게 그 만발을 하고, 자, 또 주변에 크로바들이 이렇게 그 만발을 했습니다. 만발을 해가지고, 자, 이 그 민들레라는 게, 지금, 우리나라 민들레가 아니고, 이게 이 노란 꽃이 피는 이 민들레는, 외래종입니다. 외래종. 그거 잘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도 이것을 약이라 해가지고 사람들이 올라올 때 꽃이 피기 전에 많이들 캐서 이걸 나물로 삶아 먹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게 그 이쪽에 민들레가 위에 위장에 좋은 약입니다, 약. 그리고 이제 그 쑥들이, 자, 쑥들이 이렇게 또 만발을 해서, 자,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올라오고 있는데, 자, 지금 정도에서 딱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렇게 올해는 이 나물밭에, 자, 뭐 나물도 제가 없을 때 뿌리채로 그냥 송두리채 다 캐가고 없습니다. 없지만, 자, 여기는 또, 요렇게, 야생화들이, 제비꽃 야생화들이 요렇게, 또 줄줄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올라오고 있는데, 자, 지금 봄이 되면, 이 야인이 살고 있는 주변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겨울도 물론 아름답지만, 굉장히 보기가 좋은, 그런 때가 좀 왔습니다. 왔는데, 자, 제가 지금 주변의 나물밭을 둘러보고 있자니, 자, 이렇게 민들레들이 노란 꽃을 피워서 이렇게 있고, 지금도 이 꽃이 피어도 지금도 부드럽기 때문에 이것은 캐서 삶아서 한번 우려낸 뒤에 나물로 무쳐서 반찬으로 해서 먹어도 굉장히 좋습니다. 좋고, 자, 또 약이라 해서, 산중에 약이라 해서 아무거나 또 캐서 잘못 먹으면 안 되니까, 자, 여러분들 그런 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지금 제 주변에는 짜장나무들이 이렇게 또 많아요. 많아가지고, 자, 힐링하기도 좋고, 자, 이 짜장나무 이 잎이 다 피면, 자, 이곳은 굉장히 그늘이 져서 시원한 곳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지금 제가 영상에 이렇게 담고 있습니다만은, 자, 이 짜장나무들도 굉장히 오래된 짜장나무들이고, 그렇습니다. 저와 같이 오래도록 같이 생활한 그런 짜장나무들인데, 자, 이렇게 보시면 지금 제가 산나물밭이었던 이곳을 지금 이게 두루두루 지금 이게 돌아보고 있습니다만은, 자, 저기 앞에는 전봇대가 하나 섰는데, 자, 여기는 고지가 높은 데다가, 자, 전봇대가 이리 있는데, 자, 벚꽃이 이제 활짝 폈어요. 여기는 지대가 높다 보니까 조금 다른 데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차이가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 이 짜장나무 숲길을 이렇게 지금 제가 돌아보면서 영상에다가, 자, 시원한 눈이 맑아지는 영상을, 자, 여러분들께 이렇게 지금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제 주변에 짜장나무 숲입니다. 자, 저는 이 짜장나무 숲에 지금 나와서, 자, 이렇게 한번 또 살아있는 그 산나물들이 더러더러 이렇게 더러더러 이렇게 보이긴 합니다만은, 자, 별로 마음에 들지는 않습니다. 자, 여기 정말 산나물이 굉장히 많았어요. 많았는데, 자, 일부 몰지각한 사람들이 제가 이 산중을 비운 틈을 타서 자, 다 캐갔어요. 다 캐갖고 어떻게 그래 뿌리채로, 뿌리를 송두리채로 다 뽑아갔는지, 다 캐갔는지 정말 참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더러더러 이제 여기 아직까지 곤드레 나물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요 곤드레 보이시죠? 곤드레. 자, 이 곤드레가 지금 곤드레가 자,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곤드레 나물들은 아직까지 사람들이 약초래도 흔한 곤드레다 보니까, 자, 요것은 다 캐가지 못했네요. 다 캐가지 못하고 이렇게 지금 속속 속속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올라오고 있는데, 아, 정말 사람들이 정말 미워지네요. 이래서 이 동네 주위분들한테는 무엇을 자랑을 못해요. 자랑을 하면 그곳을 알아봤다 꼭 그곳에 와서 나물만 뜯어가고 하면 되는데, 뿌리채로 몽질이 자생을 하지 못하게 이거 캐다가 집에서 가꾼다고 해도 이 제대로 그 나물이 제대로 그 자라지를 못해요. 왜냐하면 이 높은 산에서 맑은 공기를 먹고 이슬을 먹고 자라는 나물들이 부드럽고 좋은데, 집에 갔다가 이거 재배를 한다는 거는 이거는 정말 상상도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지금 곤드레들이 올라오고, 어누리도 옛날에 그 임금님 수다상에 올라갔다는 어누리도 이렇게 다 캐가지 못하고 군데군데 이렇게 자, 지금 올라오고 있고, 자, 곤드레 나물은 이렇게 지금 많이 올라왔어요. 속속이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자, 이거를 이제 또 이 나물들이 자, 씨가 얼어져서 내년엔 가면 왕성하게 또 번지겠죠. 손만 안 대고 꺾어가지만 않는다면 정말 좋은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여기도 지금 어누리들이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만은, 자, 그다지 뭐 하도 많으니까 다 캐가지를 못했어요. 자, 요거는 반가운 게 아니겠습니까? 요거는 어수리. 자, 어수리들이 이렇게 지금 많이 올라왔습니다. 어수리들이. 자, 이제 더 이상 여기 와서 손을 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보시면 정말 사람들이 해도 해도 너무한 것 같습니다. 왜냐, 이렇게 그 산에 와서 나무를, 요것도 어수리가 깨끗하게 잘 올라왔네요. 나무를 캐가고 뽑아가는 것만 해도 정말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는데, 게다가 이렇게 산에 와서 쓰레기까지, 버릴 쓰레기까지 갖고 와서 사방에 이렇게 버려놓고 있습니다. 저도 정말 이 일종의 그 쓰레기를 단속을 하고, 자, 그거 하는데 보면은, 자, 이런 물병, 이런 물병, 자, 물병, 이런 물병 같은 거, 뭐 이런 그 약병, 비닐, 이런 게 많아요. 이게 그 중에는 정말, 여기도 어수리가 많이 올라왔네요. 깨끗하게 잘 자랐어요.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렇게 따보면 부드러운데, 자, 이 사람들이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한 것 같으면 여기는 산에 밥을 갖고 와서 이렇게 먹고는 뭐 반찬도 들고 밥도 들고 이렇게 여러 가지가 많이 섞여 있습니다. 제가 지금 장비를 가져왔으면은 이 쓰레기를 담아 가져갈 그런 걸 포대를 가지고 왔으면은 이거 다 주워서 담아 가지고 가겠는데, 자, 온 산천에, 자, 이 나물밭이 아니고 정말 쓰레기입니다. 이 사람들의 아름다운 마음씨를 가지고 먹을 음식을 캔다는 거는 좋은데, 자, 이것은 정말 사람들이 해서 안 될 그런 짓들을 많이 해서, 여기 보면은 전부 이 먹을 음식들을 먹고, 자, 이렇게, 자, 여기는 아주 아주 쓰레기장입니다. 이렇게 보니까 이게 쓰레기장입니다. 이거 여기. 아, 이거 정말 여러분들도 보기에 해도 해도 너무한 게 아닙니까? 이 아름다운 산에 이런 쓰레기를 갖다가 버려놓으면, 예를 들어 여기에 불이 난다고 하면은 정말 이런 비닐, 폐비닐 같은 거, 저런 음식 전부 요즘엔 그 나오는 일회용 그런 그 비닐로 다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불이 난다 그러면 이것도 그 화마에 휩쓸려서 일조를 하게 되죠. 저런 쓰레기가. 그래서 산에 오시는 분들은 좀 이런 걸 정상을 참작하고 해서 갖고 가기 귀찮더라도 자, 먹었으면 가지고 가서 가다가 버릴 수 있는 그런 쓰레기장에 버려주고 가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들이 정말 아쉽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발 이런 그 산이 좋아 산을 찾으시는 분들은 좀 이런 일이 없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이거 일일이 따라다니면 단속도 못하고, 자, 이 일이 정말 우리나라 이 아직까지도 이 쓰레기에 대한 환경오염에 대한 의식도가 낮은 건지, 사람들이 알면서도 안 하는 건지, 자, 이렇게 그 도시락 같은 거 일회용 도시락에 가져와서 다 먹고 저렇게 그냥 나몰라라 해서 버리고, 그런데 우리가 그 먹을 수 있는 이런 산천에 눌린 게, 산천의 나물들 전부 우리가 그 먹을 수 있는 그런 그 나물들인데, 아, 이거 이런 데다 이런 걸 썩혀서 그 자리에서 그 썩은 그 자리에서 오염된 산나물들을 또 뜯어서 먹을 게 아닙니까? 자, 이런 일은 좀 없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이런 거 정말 제가 간절히 간절히 부탁을 자 하면서 오늘은 제 주변에 나물밭을 이렇게 돌아보면서 자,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아주 즐거운 하루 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저는 자, 여기에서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뭐 다래나무, 다래덩굴에서 올라오는 다래순들도 일명 여 강원도에서는 다래순을 비둘기 눈이라고들 합니다. 근데 이걸 많이 지금 올라오면 사람들이 덤불을 자르고 많이 따요. 이게 그 다래 나무 잎도 약초랍니다. 좋답니다. 그래서 또 삶아서 무쳐 놓으면 맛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거 생각해서, 자, 여러분들 좀 이 산천에 오시면 정말 그 쓰레기 같은 거 바람이 불어서 날아오는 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건 뭐 태풍이라든가 강한 바람들이 불어서 뭐 날려 가지고 오는 거는 어쩔 수가 없지만, 일부러 이렇게 그 폐비닐 같은 거, 일회용들 도시락 같은 거 이런 걸 버리지 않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 영상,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산중의 야인이 산에 있으면서 여러분들께 시원한 이 숲을, 한참 울창해져 가는 이 숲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면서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강한 하루, 복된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자, 야인 여기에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